안녕하세요. 건강 유튜버 생생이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을 복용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것이 바로 명현현상인데요. 한의학에서는 호전 반응이라고도 하죠. 허약하거나 질병으로 인해 균형을 잃었던 몸이 정상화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악화되거나 엉뚱한 반응이 나타나기도 하는 것을 명현현상 또는 호전 반응이라고 합니다. 동양의학에서는 명현이 없으면 병이 낫지 않는다라고 할 정도로 오랫동안 알아왔던 병이 낫기 위한 과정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누구는 명현현상이 심하게 나타나고 누구는 약하게 지나가지만 어쨌든 일단 명현현상이 나타나면 사람들은 당황하게 됩니다. 현대시대에는 수많은 초가공식품의 환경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식원성 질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현대인들은 먹을거리의 풍요 속에서 영양 불균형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줄 절대적인 대안은 하루에 필요한 영양을 채워주는 건강식을 먹는 것으로 우리 질병을 치료하는 데 활용하는데요. 좋은 건강식품은 영양의 균형을 이루게 해주고 나아가 인체 내의 질병을 치료하는 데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그런데 건강식품에 함유된 영양이 인체 내에 부족한 영양을 채워줄 때는 다양한 형태의 호전 반응이 뒤따릅니다. 상대적으로 건강이 더 좋지 않거나 오랫동안 약물에 의존해온 사람은 호전 반응이 더욱 심하게 나타나는데요. 호전 반응은 짧은 시간 동안 심하게 나타날 수도 있고 몇 개월에 걸쳐 수시로 반복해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만성질환자들은 호전 반응이 심하게 나타나며 치유 시간도 길 수 있는 반면에 가벼운 질환자나 건강체의 경우에는 호전 반응이 가볍거나 간단히 넘어가기도 합니다. 또한 전혀 예상치 못한 부위에서 호전 반응이 나타나기도 하고 반대로 호전 반응을 아예 느끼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의 원인을 알고 대처하면 건강식품의 효능을 몇 배 더 높이는 동시에 호전 반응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호전 반응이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에 대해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는데요. 보통 만성질환자들에게 호전 반응이 심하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지만요. 그 호전 반응을 최소화할 수 있는 비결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체온 관리입니다. 인체는 건강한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 체내에서 계속 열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야 체내 효소가 활성화되고 몸속의 장기가 잘 작동하며 대사활동도 잘 이루어지죠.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몸을 차갑게 하거나 인체의 요구에 역행하는 행동을 하면 체온이 상승하는데 더 오래 걸리고 몸은 더 힘들어집니다.
몸에 열이 나면서 체내의 대식세포가 증가하고 이 세포는 몸에 쌓인 노폐물과 이물질을 말끔히 청소해주며 몸이 정상화되어 갑니다. 열을 올리는 건강식품은 보통 곡류나 뿌리채소를 원료로 사용하고 혈행을 돕는 것은 열매나 잎채소를 원료로 합니다. 혈행이 잘 이루어지면 부족한 영양이 채워지면서 염증이나 경화된 것이 풀어집니다. 모든 질병은 꼭 필요한 영양이 결핍되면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호전 반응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구체적인 호전 반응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되는 정보, 유용한 내용으로 다시 만나뵐게요. 안녕히 계세요.